영화처럼 흔들림이 없어. 와 위치 겁나 좋아. <laughs> 안 보일걸? 케이스, 쿠지 테일 미, 유어 필링. 어, 아이 필 바이 굿 나. 케이너, 바이 굿. 케이, 훈이. 아무래도. 하우디 라이트 여기 장소가 어때? 바이 굿. 케이, 도우 라이트 이스 플 이 손날 뭔지 모르다도고요. 일단 머리가 <laughs> <안> 아파서요. <laughs> okay, harang do you like this place? 여기 정상서 좋아? 네, 네. Okay, this beautiful place, right? 아. What about you? 저 초소 꽃입니다 Okay. 그때 그 꽃집에는 만 15세 미하는 참석되지 않은 뭔가 다 인건도 있어. t s such 네. a beautiful place and uh, we w i l l have very delicious food here with great scenery. 잘 so l like 이제 크면 부모님이 응. 사진 찍을 때도 초상 권디션할야 진짜. 그건 좀 아니야. 저는 반바지 본 거다가 괜찮습니다, 저는. 저 반바지인데요?